최신정보 이천십팔 SBS 연예대상 이승기. 이승기 대상 백종원 무관 배가본드 시청률 잠재 고객응답. 이승기가 연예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석연치 않은 대상을 받으면서 논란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일각에서는 이승기 팬들이 인터넷 투표에 몰표를 주어서 대상이 된 것이 아니냐는 시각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승기 연예대상 수상을 축하하면서 지금부터 어떻게 된 일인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승기가 이십팔 일 서울 상암동에서 열린 이천십팔 SBS 연예대상에서 영광의 대상 수상자로 호명이 되었습니다. 이승기는 데뷔 이후 첫 대상 수상을 한 것입니다. 이승기는 연예대상 수상 후 소감을 말하였는데요. 어릴 때 막연하게 꿈꾸던 큰 상을 받으니 무게감이 느껴진다면서 자신의 능력으로 받는 상이 아니라고 생각한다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곁에서 배우고 익힌 것들이 굳은 살이 돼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다면서 이승기는 대상 수상 소감을 전했습니다. 한편 백종원이 아닌 이승기가 연예대상을 수상한 것에 대해서 네티즌들의 분노가 커지고 있습니다. 백종원이 예능인이 아니라서 수상을 못하는 거라면 사실 이승기도 직업이 가수이지 예능인이 아니라는 점이 분노를 사고 있습니다. 또한 백종원이 대상 수상을 못하게 된 것이 혹시 인터넷 투표의 결과 때문이 아닌지 의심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즉 연예대상이라고 뽑지만 사실상 팬투표가 아닌가 하는 합리적인 의심이 드네요. 사실 이승기도 열심히 했지만 집사부 일체와 골목식당 중 어떤 프로그램이 더 흥행에 성공했고 사회에 영향력을 주었나 생각해보면 볼 것도 없이 골목식당이야 말로 이번 연도 최고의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이승기가 연예대상 수상 자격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백종원이 이승기보다는 자격이 더 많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승기 백종원 자체도 그렇지만 집사부 일체 골목식당 프로그램을 비교해봐도 골목식당이 모든 면에서 더 좋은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더욱 논란이 된 것은 백종원은 무관이라는 점입니다. 이게 말이 되는 건지.
조보아도 우수상을 받았는데 백종원이 무관이다? 참으로 이상한 연예대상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승기 연예대상 수상을 한다고 하더라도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오히려 논란의 중점이 되어버리는데 말이죠. 게다가 올해 SBS 연예대상 프로그램은 최악의 진행을 보여주었습니다. 수상자들은 시간이 없다네요라는 말을 반복하기만 했지만 실상 베스트 커플상 후보를 소개하는 과정에서만 삼십 분을 날리기도 하였습니다. 후보 소개만 삼십 분이라. 이게 말이 됩니까? 이승기 연예대상 수상뿐 아니라 진행 과정 또한 최악인 연예대상이었습니다. 작년에도 연예대상 수상으로 논란을 주었더니 올해도 또 논란이 되겠네요. 도대체 일을 어떻게 하는 건지 원할 수가 없습니다.